매출 영 원이라 했는데 <laughs> 세무 조사 맞아가지고 이천만 원 세금 폭탄 맞는 거 진짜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온라인 비즈니스 초보 셀러분들 같은 경우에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딱 한 개, 제대로 된 장부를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진짜 이번에 나오는 장부 일 분 아니 한 세 칸 정도만 입력하시잖아요. 매출, 뭐 순익, 뭐 세무, 소명 싹 다 끝나는 에이아이 자동 장부 제가 만들었습니다. 오늘 선착순 딱 오십 분한테 제가 한 달로 무료로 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진짜 와, 이거는 대박. <laughs> 여러분, 제가 퇴근하고 열한 시 막 이렇게 됐을 때 진짜 밤늦게 막 이래 밤 열한 시 넘어갔고 이제 노트북 딱 키가 뭐 주문 뭐 수수료 뭐 디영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수수료 막 섞이고 막 디영키 가지고 그런 엑셀들 앞에서 아, 나는 진짜 총체적 난국이었거든요, 제가 처음 할 때. 그래서 아, 뭐 우리 스마트 스토어나 뭐 쿠팡 이런 데 가가지고 뭐 총 매출 캐가 뭐 삼 개월 동안에 삼백만 원 이렇게 샀고, 근데 통장에는 돈도 뭐 한 뭐 한 백팔십만 원 이래, 부가세 신고 마감은 또 뭐 일주일 바에 남았고, 도대체 뭐 어디서 뭐 의에 세고 있는지, 이게 객단가 탓인지 광고 탓인지 그런 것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진짜 하루 종일 소싱 뭐 한다 하고 뭐 마케팅 한다 하고 그거를 뭐 재투자를 뭐 왜 찍어가, 그래 대충 아 이게 맞겠지 싶어가 찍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뭐 회사 다니면서 회의하고 밤에는 포장하고 새벽에는 뭐 씨에스 관리하고 뭐 극하면서 이 숫자를 모르면은 선택과 집중 대신에 진짜 완전 번아웃하고 적자만 커집니다. <laughs> 문제는 여러분, 이 초보 셀러에게 사실 맞는 장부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데이터를 믿고 그런 시간, 돈, 그런 열정 이런 것들이 천천히 잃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 지금 당장 여러분 끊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도 삼 년 전부터 해가 온라인 셀러 진짜 완전 처음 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 값비싼 진짜 억수로 비싼 강의로 해서 수천만 원 제가 쓰고 구매대행으로 월 일억 매출 찍고 지금은 이제 사입 브랜딩까지 확장을 하는 입장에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중에 뭐 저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연봉 삼억을 받는, 그리고 뭐 직함은 이제 팀장이라는 직책이 있었지만 뭐 매일 밤 술 먹으면서 그런 불안과 경쟁에 시달리는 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뭐 이래 소주 한잔 무면서 막 손이 막 벌벌 떨리고 막 극하면서 하루도 술 안 무면은 안 되고 거기에 공황장애까지 와고 그래갖고 직장 들어가면 고객 만나면 가슴이 막 쪼여고 숨도 막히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는 뭐 돈보다 건강이 우선이다 뭐 그런 게 먼저로 머리로는 제가 알고 있었지만, 근데 왜 하겠습니까? 뭐 대출, 뭐 생활비, 교육비, 애들 뭐 나가는 거 그런 것들 때문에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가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사업 이제 퇴사하고 연봉 삼억이라는 뭐 타이틀 그런 건 다 없어지고 남은 거는 대출 하고 돈 좀 있는 거 그게 다였습니다. 근데 왜 하겠습니까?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 밤에 제대로 이제 온라인 강의 들으면서 구매 대행으로 제가 시작을 했고, 그래가 뭐 쿠팡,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그때는 막 지마켓, 에스에스지닷컴 뭐 이런 것들로 해가 막 뭐 카드값 내고 뭐, 뭐 사는 두고 팔리는데, 아 도대체 돈이 안 남는 거예요. 이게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름 그때 엑셀 양식이 있었는데 엑셀도 뭐 이상하게 막 수식 틀리면은 다 막 꼬아지고 막 엉망진창 되잖아요. 그래가 회계 프로그램 이용하려고 했기네 그거는 한 달에 돈도 비싸고 뭔가 너무 쓸데없는 기능이 많은 거예요. 그래가 진짜 아 이거 도대체 왜 세고 있지? 익하다가 부가세 신고하는 날은 다가오는데 뭐 해놓은 건 아무것도 없지. 진짜 하루 뭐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일해도 손익을 모르고 광고하고 재고 이게 돈 쏟아붓는 느낌? 깜깜이 경영이라 합니다. 이런 게 이게 진짜 엄청난 위기였다는 거를 저는 그때 당시에는 몰랐어요. 그래서 여러분, 장부가 숫자를 단순히 이런 적는 종이가 아니라요, 진짜 의사결정이 어떻게 보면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저는 이 문장을 실감하기 전까지 일 년이 걸렸어요. 근데 이거를 딱 제가 보는 순간, 이 한눈에 이제 숫자가 딱 보이는 순간, 아, 원래 사람이 제일 무서운 게 이 불안한 거잖아요. 근데 이 숫자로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보니까, 아, 이 공포의 강도는 확실히 줄어요. 그리고 이 애매모호한 그런 불안한 그런 데이터에서 내가 진짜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딱 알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요즘 어떤지 아십니까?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조사에 따르면은 대한상공회의소 연매출 일억 이하 온라인 셀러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매출과 순익을 구분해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매출, 현금 흐름, 이익으로 매출이 자연스럽게 어, 현금 흐름으로 가고 그게 자연스럽게 이익이 될 기다, 뭐 이런 착각한 결과라고 합니다. 정상 매출 구간에도 일 년 내에 폐업률이 진짜 삼십칠 퍼센트가 넘고요. 특히 이제 구매 대행처럼 뭐 이런 수수료나 이런 거 제대로 관리 안 하면은 손익 오차폭이 진짜 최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결국 여러분도 아시겠죠? 숫자를 모르면 진짜 조집니다. 아시겠죠? 이게 사업은 매출이 오를수록 적자는 커지는 레버리지 역전 현상을 겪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긴 말 더 이상 필요 없고 제가 직접 에이아이 자동 장부가 얼마나 심플하고 간단한지 진짜 초보자분들도 바로 어, 보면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시겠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 시트, 총 시트는 이게 원래는 일 점 이 버전으로 제가 만들었었다가 지금 이제 일 점 육까지 업그레이드를 제가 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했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도 물론 이거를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저도 제가 직접 코딩을 하면서 버그 잡아내고 또 업그레이드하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점 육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 자, 빨리 말씀드릴게요. 저도 긴 거 싫어합니다. 자, 총 시트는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끝입니다. 자, 다섯 개가 끝이고, 자, 이 메일 입력을 말 그대로 메일 입력이에요. 메일 입력. 메일 입력하는 거, 그죠? 그리고 이건 뭐예요? 지출. 우리 돈 쓰는 거 있잖아요. 사업할 때 돈 쓰는 거 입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고정비용은 뭡니까? 우리 매달 고정으로 나가는 거. 그게 매일일 수도 있고 매월일 수도 있잖아요. 이거 그냥 기입하는 겁니다.
그죠? 한 번만 이거 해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통계 종합 뭡니까? 그냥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게 없어요. 이거는 보는 거, 보는 거. 그리고 요게 추가로 또 하나 생긴 게, 요게 이제 판매처 명마다 여러분들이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자사몰, 기타 이렇게 해서 수수료율이 다 조금씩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판매 카테고리마다 다르고 이제 이런 마켓마다 다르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편하게 이제 쓰시면 되는데, 쿠팡은 보통 제가 이제 십일 퍼센트 구간에 쓰고 있고 자사몰 기타라고 해서 이렇게 구분해놨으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게 고정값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이 언제나 커스텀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건 필요할 때 작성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한 번만 작성하면 끝. 그러니까 지금 매일 작성하는 건 뭐예요? 요거 하나면 끝이에요. 나머지는 요거 하나면 끝이고 나머지는 뭐예요? 한 번만 입력해라 놓으면 거의 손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죽이지 않습니까? <laughs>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거 말씀드릴게요. 자, 요 노란색으로 빗금 쳐진 거 있죠? 요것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요것만 입력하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끝입니다. 일곱 개 끝. 그래서 품목은 여러분들이 어 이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품목 이거 바꾸는 거 방법 모르시는 분 있나요? 자, 참고로 제가 요거 누르면 요 하노피아 저희 멤버십 이름이고 whyhano잖아요. 여기에서 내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요거 누르시면 돼요. 수정 버튼. 요거 누르면은 요 보이시죠? 요거 바꾸면 됩니다. 요거 바꿔가지고 내한테 맞는 품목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것은 뭐 쿠팡 하셔도 되고 뭐 푸, 제품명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편하게 이제 해서 추가 항목 추가해서 쭉쭉쭉 늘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일반과 구매대행 이거는 무조건 분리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다르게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자, 일반적으로 하노피아 품목으로 제가 사서 일반으로 해서 매출을 내가 한 천만 원 했다 갈게요. 천만 원. 자, 그리고 똑같이 외환으로 해서 이건 구매대행으로 제가 천만 원. 천만 원이네요. 천만 원. 자, 이렇게 각각 천만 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가는 뭐 오십만 원 똑같이 했다 할게요. 이제 그리고 배송료 이렇게 했다 치고, 그리고 하나는 이제 쿠팡, 하나는 스마트스토어라고 했고, 여기 수수료율이 별도로 있잖아요. 요거는 뭐냐 하면 혹시나 요 수수료에서 아, 난 수수료 요거 요것만 좀 바꾸고 싶어, 이거 맨날 판매 목록을 바꿀 필요 없이 아, 요 부분만 좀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그대로 수수료율을 이십 퍼센트 치면은요, 여기에 수수료가 모든 게 우선 적용이 됩니다. 아시겠죠? 우선값. 그래서 거의 안 쓰시면 됩니다. 안 쓰셔도 되는데 간혹 요런 경우가 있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건 해놨고, 그럼 실제로 뭐예요, 여러분? 자, 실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만 입력 따다닥 하면 끝이에요. 왜? 날짜 자동 나오니까. 그죠? 그럼 요렇게 해서 때리잖아요? 때리면 자, 보세요. 매출 천만 원이었을 때, 자, 부가세 총 마진율이 어떻게 다릅니까? 그죠? 마진율 다르죠? 하나는 칠십 퍼센트고 하나는 칠십칠 퍼센트죠. 뭐가 높아요? 구매 대행이 높아요. 구매 대행이 높죠. 구매 대행이 똑같이 판매를 했을 때, 예, 아, 수, 이 쿠팡도 똑같이 할게요. 얼마나 차이 나는지. 똑같은 수수료에 똑같은 건데 구매 대행이 수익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죠? 그죠? 왜, 자, 왜 그러냐? 여기는 부가세가 달라요. 자, 원가에서 이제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서비스업입니다.
그래서 어, 매출의 원가를 뺀 금액에 부가세를 매겨요. 이해하셨나요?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종합소득세 신고도 저는 넣어놨습니다. 이게 여러분 종합소득세는 아시죠? 돈 다 벌고 내년 오월 달에 돈 내는 건데 저는 이거를 러프하게 오 퍼센트 잡아놨습니다. 이 정도 잡아놓고 하면은 크게 종소세까지 다 웬만하면 커버됩니다. 그래서 종소세까지 이렇게 넣었습니다. 완벽한 장부입니다. 진짜 이거 뭐 칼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놔놓으면 자, 정확하게 보이죠? 그죠? 끝이에요 이게 여러분. 부가세 냈고 내 수수료 냈고 뭐 냈고 뭐 냈고 끝이죠. 그죠? 맞죠? 그죠? 그렇지 않나요? 자, 마진율 한눈에 나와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리고 여기에는 뭐냐 여러분들, 상품의 옵션명, 수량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뭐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 장부 하나로 여러분들 소명자료 제출할 때나 이 이제 부가세 신고할 때 뭐 이런 거 할 때 이 장부 자체로 소명 장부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야, 샵마인 통해서 그대로 복붙하시면 되거든요. 뭐 저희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그대로 쓰실 수 있거든요. 이게 샵마인에서 그대로 복붙하시면 돼요. 요거 품명도 이렇게 똑같이 커스터마이징 하시면은 이거 자체로 이제 장부 작성 끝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 자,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쭉 작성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끝이에요. 그죠? 자, 총 둘, 넷, 여섯 개 장부만 쭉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계산이 다 되고, 예, 그거에 맞춰서 쭉 계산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끝이에요. 자, 지출 입력 뭡니까? 오늘 내 밥 먹다, 뭐 어디 식비 썼다, 교통비 썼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썼던 것들 러프하게 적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사업하려고 하면 사업에 관련된 이 지출은 입력하셔야 되죠. 그죠? 그죠? 여기에 내가 보통 추가로 광고비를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한 달에 광고비를 얼마 썼다 이런 것들. 여기 이제 품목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수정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수정하셔서 뭐 쿠팡 광고비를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여기 광고비 넣어서 내가 지출한 금액 넣으셔도 되고, 여기 이제 비고로 여기 빨간 거에 쓰시면 되고, 이것도 뭐 한 번만 쓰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고정비용은 뭡니까? 고정비용 우리 사무실 임대료 제일 좋죠. 그리고 식대, 직원들 운영하시면은 직원들 식대비 나가는 거, 그리고 월급 나가는 거, 그런 것들 여기 쭉 적으시면 돼요. 그냥 한번. 그리고 이게 매일 나가는지 매월 나가는지에 맞춰서도 하시면 됩니다. 쉽죠? 어, 이건 뭐 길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모든 장부가 끝입니다. <laughs> 진짜 여러분 이 장부 끝입니다. 이제 이거 뭐 할 게 없습니다. 어렵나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laughs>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럼 뭐 어떻게 되냐? 자, 총 이 이제 통계 종합을 볼게요. 통계 종합을 보시면 연도 누르고 일월부터 유월까지 눌러가 전체 기간 보자 클릭하잖아요. 짜잔, 끝입니다. 그럼 자동으로 지금 계산이 되어 나와 있어요. 이 보이시나요? 어떠세요? 자, 총 내가 얼마를 썼고, 자, 이제 일월달 자료가 없으니까 제가 유월달 자료만 다시 볼게요. 자, 요거는 클릭만 하시면은 이제 코딩이 돼 있어서 자동으로 연산이 됩니다. 짠, 나오죠. 자, 유월달에 아까 이천만 원 제가 천만 원씩 넣었으니까 총 매출이 이천인데, 그죠? 자, 전체 수익 뭡니까? 고정지출하고 고정비는 빼고, 그러니까 부가세, 수, 뭐 수수료 이런 것들 다 제하면 내가 실제로 천사백만 원 정도를 벌었다. 근데 고정비가 없네? 그죠?
그럼 여기서 고정비까지 포함하면 진짜 순수익이 나오겠죠. 그죠? 순수익이 나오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평균 순수익률은 칠십 점 팔삼 퍼센트다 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옆에 보시면, 자, whyhano 품목은 외환오고 하노피아 품목이 있는데 여기에 매출은 각각 천만 원 그대로 한눈에 보이죠? 이게 말 그대로 초기 케이피아이입니다. 다 보입니다. 천만 원씩 나왔고 매출 비율은 둘 다 오십 퍼센트 정도 되네. 그리고 수익은 아, 이 정도 나오고 둘 다 수익률도 비슷하네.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품목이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가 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를 얘는 알아서 자동으로 다 환산해 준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두 개만 해놨지만 자동으로 품목을 늘리시잖아요. 이게 가변적으로 제가 다 확장하게끔 해놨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뭐 없습니다. 끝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래프에 따라서 진짜 일월부터 유월까지를 하시잖아요. 그럼 이거를 전체 자료는 이제 한눈에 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프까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까지. 여러분들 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이게 코딩이 돼 있잖아요. 이거를 지우잖아요. 데이터 값을 막 지워. 이 막 지워. 이래 막 지워도 왜 됩니까? 여러분들. 막 지워도 큰일 나죠. 보통 엑셀은 으아 이거 조졌다. 이거 다시 코드 그러면 컨트롤 Z 눌러가지고 막 반대로 돌아가게 하고 하죠. 아닙니다. 얘는. 얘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여기에서 다시 전체나 기간이나 아무거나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laughs> 쉽죠? 틀릴 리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그죠? 그냥 그대로 계속 나와요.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장부로 쓰시면 되고, 제가 여기 보시면 요 메뉴란 보이시죠? 조금 더 확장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메뉴 보이시죠? 자, 메뉴 보이시면 여기에 이제 내 정보 확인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내가 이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 이걸 쓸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이제 요거는 가입 권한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 달 이제 이후가 되면 이제 종료가 되는 뭐 그런 걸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저희 요번에 선착순으로 오십 분한테는 제가 이걸 한 달 동안 무료로 쓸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따라 이제 오시면 되고, 이제 여기 하노피아 장부 보시면 통계만 새로 고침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통계, 요 통계 부분을 새로 고침만 하고 싶다고 하면 요거 이제 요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통계만 다시 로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체 자동 계산이라고 재계산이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 여러분들 매일 입력이 지금은 한 개 한 개씩 입력을 하기 때문에 이게 뭐예요? 계속 이제 자동으로 연동이 되거든요. 근데 한 번에 뭐 열 개, 스무 개, 백 개, 이백 개 자료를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기존에 이제 장부를 쓰시는 분들은. 그럼 이거를 한 번에 컨트롤, 그때는 이제 데이터 값만 넣으시는 거예요. 컨트롤 쉬프트 V를 누르시면 얘가 데이터 값만 여기에 다 집어넣으실 수 있거든요. 요까지 딱 넣으면 이게 자동으로 연산이 안 돼요. 이게 앱스 스크립트 이건 특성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요거 전체 자동 계산 누르면 얘가 알아서 한 번에 어 순서대로 이제 계산을 자동으로 다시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고, 초기화 요거는 뭐냐, 여러분들 처음에 시트를 요거를 제가 구글 드라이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메일로.
메일, 여러분들 메일에 들어가시면 공유가 됐다는 메시지를 받으시면 그 링크 타시잖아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요거 클릭 한번 누르시면 이 연동은 자동으로 끝이 납니다. 끝, 끝입니다. 그럼 끝이에요. 그냥 그대로 이제 그때부터 자동 연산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업그레이드를 했고 정말 쉽지 않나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 관련해서는 저희 운영 정책 요거는 이제 저한테 이제 필요한 거나 저희 카페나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뭐 설, 사실 이게 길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할 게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좀 어떠신가요? 진짜 장부는요, 이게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행동 리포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최고 매출 품목 탑쓰리가 뭔지, 그리고 그거를 수익률을 탑쓰리를 만들어 가지고 겹치는 품목 이 이제 몇 개인지 이 사실을 보고 즉시 바로 광고 예산이나 나에 대한 전략을 새롭게 분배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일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진짜 엄청난 자, 엄청난 게 그 장부입니다. 그래서 고정비 대신 순이익이 높은 경우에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래프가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사입 모델을 늘려가지고 이제 리스크를 분산한다든지, 이런 결과로 수익률은 두 달 만에 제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넘게 성장을 했었어요. 여러분들 하고 이제 요즘 국세청 이제 예규에 따르면은 이 구매대행 사업자가 이제 해외 결제 내역이나 배대지 송장 뭐 이런 수수료 증빙을 건별로 이제 제출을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장부가 왜 보면 소명 자료로서는 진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이거 뭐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해가지고 제출하면 끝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거의 이천만 원 세무조사 이런 장부 안 내가지고 뒤늦게 소명하다가 진짜 제대로 뜯어 맞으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그래서 장부가 여러분들 딱 세 가지입니다. 왜 장부를 써야 되느냐? 첫 번째, 내가 얼마를 벌어야 퇴근할 수 있는가? 진짜 목표 매출이 아니, 아니고 내가 목표 순이익이 얼마가 되는지를 한눈에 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광고, 사입, 뭐 브랜딩, 어디서 백만 원을 만들 수 있을까? 그죠? 이런 것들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내가 지금 이거 위기의 징후가 보이는가? 이게 언제쯤 오겠지? 이라는 것도 가늠하실 수 있는 게 이 장부의 역할이에요. 진짜 순익, 고정비 뭐 이런 그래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실시간 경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회복의 도구이자 이제 성장의 닻입니다. 데이터가 불안하고 막 억제하고, 근데 이 불안 자체가 줄어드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창의적인 선택이 가능하게 돼요. 장부로 뭐 너무 길게 얘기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만큼 이번 장부는 진짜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제가 코딩하면서 밤새가면서 만든 거고, 이거는 진짜 예, 온라인 비즈니스 창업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필수입니다. 제가 현업자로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온라인 비즈니스는 구매 대행으로 시작해서 배우세요. 그래서 시장을 배우시는 게 맞고, 이 제가 오픈한 무료 대행 영상만 따라와도 이 손익 구조는 뚜렷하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자동 장부 직접 돌려보시면서 사입, 브랜딩 단계까지 자금의 흐름을 한눈에 읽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장부와 함께하는 그 에이아이 저희 자동 구매 대행 네 시간 강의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오피아 멤버십, 저희 뭐 한 달에 커피 한 잔 주시면은 이 장부는 평생 예, 쓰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어, 하노피아 멤버십 회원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사입 브랜딩 관련해서 뭐 편법, 꼼수 막 그런 매출 대신에 전공법으로 이런 거를 배우고 싶다 하시면은 제 일 대일 클래스나 먼데이 클래스 신청하시면은, 그리고 요번에 또 새롭게 어, 여러분들하고 이제 인사를 좀 드리려고 온라인 비즈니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처음에 길잡이를 해드리기 위해서 최소한의 진짜 비용으로 받고 클래스도 제가 또 만들어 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다 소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분들을 받지를 못해요. 정말 전공법 수익 구조만 다룹니다. 자, 이번 영상도 도움됐다 하면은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laughs> 눌러주시고요. 자, 클래스 관련해서는 뭐 돈 많이 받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영상 더보기랑 상단 고정 댓글을 통해서 하시, 확인하시면 되고, 이번 장부는 선착순 오십 명한테만 AI 장부 제가 한 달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참여 의사 남겨주시고 저희 고정 댓글 카페에 들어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또 리얼한 이 온라인 비즈니스 세계에 대해서 제가 계속 들려드리고 도움이 될 만한 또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whyhano였습니다.
꿈까지 접착해도 whyhano 덕분에 시작했어요. 한 줄이 심장을 킬 빚은 숫자일 뿐 숫자는 노래가 되고 키 낮은 목소리도 코러스가 된다. 사장님.